초고속 뉴스 스토밍, 안녕하세요 뉴스릴리입니다. 라는 멘트를 시작으로 저희 채널이 어, 론칭한 지 지금 딱 십구 일 만에 어, 수익 창출 승인을 이루어냈습니다. 네, 저희 채널이 구월 십일에 이제 처음 개설이 되고 지금 정확히 십구 일 만에 이제 수익 창출 승인이 났습니다. 오늘 났어요. 그래서 이제 심사는 진작에 신청을 했는데 이제 구독자 천 명도 넘었고 사천 시간도 진작에 넘었는데 심사 기간이 좀 며칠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 여러분 보시는데 광고도 이제 생성이, 그 전에 붙었던 광고는 유튜브가 자체적으로 한 광고라서 유튜브가 수익을 가져가는 거 백 퍼센트. 그리고 제가 수익을 가져가는 건 오늘부터, 예, 오늘부터 제가 수익을, 어, 가, 수익이 저에게 발생을 합니다. 어, 달라진 점은 광고가 일단 붙고요. 여러분 보시기, 영상 보시기 전에 앞에 광고를 먼저 보시게 되고요. 중간 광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여기 차이 배너 보시면 여기 위에 Super Thanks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래도 Super Thanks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댓글 다실 때 Super Thanks 기능 사용해서 마치 여러분 라이브 방송 보실 때 슈퍼챗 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Super Thanks로, 어, 금액 지정을 하고 댓글을 써주시면은 그만큼 이제 후원 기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에서 이제 댓글 쓰시면서, 어, Thanks도 참여를 해주시면 저의 영상 제작에 더욱 많은 도움이 되고요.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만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는 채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멤버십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멤버십은 바로 하는 게 아니고 또 심사를 해요. 멤버십이 승인이 되면 그때 말씀드리고요. 또 구독자 만 명이 넘어가면 그때, 어, 유튜브 쇼핑도 가능합니다. 장터 같은 건데요. 그때 여러분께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거고 거기에 수수료를 또 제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무튼 이제 굉장히 경사이고요. 이렇게 빨리 수익 창출이 될 거라는 건 저도 생각도 못했는데, 어, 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잘 들어주시고 해서 금방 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구독자 천 명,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채울 수 있게 된 거죠. 원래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 전에 허들이 하나 있는 게 구독자 오백에 그 시청시간 삼천 시간이 먼저 되고 그 일부 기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고가 천에 사천이 있는 건데 저는 그냥 단숨에 한 번에 원샷으로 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예.
어, 그 방법은, 방법은 갑자기 확 늘어나면 그게 한꺼번에 두 단계 목표가 달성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지금 음향이 제가 항상 불만이었어요. 어, 보면은 제가 음, 음이 왜 이렇게 약간 노이즈가 있는 것 같아서 어, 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고 필터도 씌우고 갖은 그 설정 같은 거를 좀 수정을 해봤는데 어, 좋아지지가 않았는데 방금 제가 사전 테스팅을 하니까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 마이, 그 음량이 음, 음색이라고 해야 되나? 어, 너무너무 깨끗하고 너무 마치 마이크를 한 삼십만, 육십만 원짜리 슈어 마이크를 산 것처럼 그보다 더 좋은 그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이크를 비싼 걸 산다고 좋은 게 아니라 무슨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량이 좋은 건. 근데 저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손을 하나도 안 댄 거예요. 혹시 어, 나 소름 끼쳐. 혹시 수익 창출돼서 이러, 아닌데? 수익 창출된 거랑 상관없지 않나? 그거는 그, 그거 말고 내 피씨 안에서 소리가 너무 좋게 나오는데? 아무튼 오늘부터 갑자기 소리가 손도 안 댔는데 너무 좋아져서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딱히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어, 그래서 뭔가 어, 내가 좀 좋아져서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절로 좋아졌나? 네, 서, 서로, 서론이 길었죠? 길 수밖에 없어요. 수익 창출이 됐기 때문에 어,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되면 다 수익으로 이어지니까 제가 더욱더 어, 양질의 어, 좋은 영상들을 만드는데 더 많이 어, 취업업이 돼서 어, 더 좋게 된 거죠. 잘 된 거죠. 어, 지금부터 할 말은, 할 영상의 내용은 작년, 아, 어제 일요일에 돌싱글즈를 봤는데 제가 리뷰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우가 너무 새롭게 발, 새롭게 나타난 지우의 쎄한 점? 지우 너무 이상해요. 성우도, 성우는, 어, 성우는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아. 자, 기사 제목이요. 어, 야, 이미 백 번은 했네. 뭘 했을까요? 여러 가지 의미, 이혜영 씨가 말을, 말에 칼이 들어있어요. 언중유골. 말에 뼈가 있다. 아니, 말에 뼈가 있다고 칼이 들어있는 거는 내가 이제 내가 한 말이고. 근데 뭘 했을까? 백 번은 했다. What? 무엇을? 자, 이 지금 이것들 해봤네. 여러분, 이거는 백 번이 아니라 천 번 한 그런, 어, 진짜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예전에 성우가 뭔가, 어? 뭔가 되게 이렇게 그 지우가 돌돌싱이라고 고백을 하는데도 아, 전혀 사-, 나는 I don't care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성우가 많이 좀 그렇구나. 어, 네, 그 사마, 제, 제, 제가 차마 얘기를 하지 않겠지만, 성우가 많이 어떤 상태네 라고 댓글에 정말 수백 개 댓글이 똑같은 댓글이 달려가지고, 뭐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그 댓글 봤을 건데, 그, 뭐 성우가 그런 상태다. 근데 진짜 그런가 보네. 아니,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 정말 너무 웃긴 게, 여러분, 그 잘나디 잘난 그 돌싱글즈 세븐에 처음에 남자 여섯, 여자 여섯, 다섯인가? 다섯인가? 그, 어? 그런 사람들 다 제끼고, 제일 그냥, 어? 밋밋하고 소박하고, 그냥 아무런 흥미가 없는 두 사람이 지금 이 독차지를 하고 있어. 이 돌싱글즈 동거편을 그냥 다 점유를 하고, 이런 짓을 하질 않나. 근데, 어, 여러분, 이 사람들은 아니 어떻게 이제 약간 어 뭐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아니 아무리 돌싱이라 그래도 뭐 이래요? 응? 아니 둘이서 뭘 얼마나 뭐 했다고. 아니 호주에서 벌써 뭔 일이 있었던 거 아니야? 여러분, 합리적인 의심. 호주에서 이미 선 넘은 거 아니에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뭐 이렇게 스키, 여러분 한 일 년 정도 같이 산 부부 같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응? 뭐 껴안는 건 보통이고, 어? 남편 같아, 남편. 이게 칭찬인가? 난 지금 칭찬으로 하는 말이 아니야. 입에 떼주고, 야 얘네, 야 한 이, 삼, 야 일, 이, 일 년 산 부부 같아. 신혼부부 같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왜 그런지 알아요? 지우가 돌돌싱이기 때문이죠. 자, 돌, 지우가 돌돌싱인 것에 대한 거는 여기서 드러납니다. 자, 어머니를 만나요. 이게 지우 어머니, 아니, 저기 성우 어머니인데, 와, 어머니를 만나는데, 이, 이 아들이란 사람은 가만히 말도 안 해. 울기만 해. 야, 여기서, 야, 게임 끝이야. 왜 웁니까? 여기서 게임 끝이. 나 같으면, 저 같으면 여기서 끝. 남자 우는 거 진짜 꼴보기 싫어요. 잠깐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지우가, 성우가, 아, 지우가 이 어머니한테 하는 게 너무 기계화됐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어머니가, 어머니도 순진한 거지. 순진하고 투박하고 뭔가 좀 그런 거지. 이런 걸 원했대. 하. 그러니까 그게 앞에서 잘하는 거예요. 뒤에서는 욕할 수 있어요.
그런 거 볼 줄 모를까? 어, 나는 그런 거 되게 잘 보는데. 나는 딱 보면은, 아, 뭐, 어머님, 어머니, 어, 제가 어머님이 좋아하는 꽃을 준비해서 어머님이, 어, 너무 다행이다. 어, 이 색상 좋아하시니까, 어, 너무 잘 됐다. 너무 다행이다. 어, 저는 그런, 다, 가- 그런 거 볼 수 있는데 나는 가식인 거를. 제가, 제가 그런 유형의 사람들 너무 많이 만나서 너무 잘, 그, 그, 그리고 뒤돌아서서 욕하고 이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근데 이 지우가 이제 회사를 나름 여기저기 다녔잖아. 이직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직을 많이 하니까, 이직을 많이 하면은 여기저기서 별, 별아별 유형의 인간들을 다 마주치지 않, 만나지 않습니까? 나름 터득이 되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다루는 거죠. 시어, 아, 아, 여러분, 어머머머. 여러분, 지우가 이직만 많이 했니? 결혼도 많이 했잖아. 이혼도 많이 하고. 두 번이면 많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어머니 만나면 이제 밥이야, 밥. 라이스. 아, 밥이 영어로 라이스 맞나? 라이스는 쌀인데. 푸드? 아무튼, 습, 죽. 아무튼 이 어머니를 딱 보니까 이제 그 지우의 그 머리통 머릿속에 이게 딱 그게 돌아가는 거야. 그 뭐지? 프로, 인텔 프로세서 컴퓨터 머릿속 뇌가 이제 인간의, 응? 프로세서잖아요. 어, 씨피유. 그래서 이제 딱 이 어머니 딱 그 보고 답이 나온 거야. 어, 디디디디디 해서 측정을 다 한 다음에 어, 어머니, 이 어머니는 어디를 공략해야겠다. 해서 딱 그냥 마치 그냥 가면 쓴 무슨 뭐 배우처럼, 연극 배우처럼 싹 그냥 가면을 갈아 끼더니 어머니를 갖다가 넉다운을 시키는 거야. 조심해야 돼요, 여우 같은 며느리. 근데 이 어머니는 순진해서 이런 걸 원했는데 아들 울고. 아, 이 집안은 둘이서 쌍으로, 아우, 시어머니랑 아들이랑 이 며느리 하나가 이제 앞으로 이제 잡힐 일만 생겼어. 봐봐요. 이러다가 이제 남편 마음에 안 들면 쪼르르 어머니한테 달려나가지고 어머니, 어? 남편하고 못 살겠어요. 이러면서 은근 이 지우의 스타일이 이 시어머니를 잡네. 우리는 이혼 사유 얘기할 때 하도 울면서 얘기하길래 뭐 되게 당했나 보다 하잖아? 지금 보니까 어머니를 잡아. 아, 이렇게 또 우리 이런 얘기 또 하면 안 되죠. 어머니를 어머니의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 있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아, 어느 게 더 심한 말인지 모르겠네. 아까 하려는 말이 차라리 나았나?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이 어머니, 아, 중요한 거 있다. 이 몇 분까지 했지? 아, 너무 길어. 아, 여러분 빨리 얘기할게요. 앞에 너무 그 개인적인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머니가 성우 경제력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다들 막 댓글에 막, 야, 얼마나, 응? 경제력에 문제가 있길래 저렇게 얘기를 하냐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이 집안이 한, 한편 집 돈이 없다. 너 그래도 할래? 약간 이런 것도 깔려있다고. 좀 그렇잖아요. 사실 이 어머니도 그래. 아니, 첫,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돈 얘기를 하냐? 응? 이 커플이 좀 이상해. 그 지우도 그때 돈 얘기했잖아. 지우도 여기 좀 아들이 내가 봤을 때 단명하겠어. 단명상이야, 단명상. 어머니 등살에 이 두 번째 와이프 등살에 여자, 여친인지 와이프인지 성우만 죽어 나가겠어. 성우만, 성우, 아, 이름 맞아? 성우만 죽어 나가겠어. 응. 도, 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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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머니도 돈, 며느리도 돈. 양쪽에서 서라운드로 돈, 돈, 돈 거리니까. 어, 이 사람은 그냥 다 필요 없고 돈만 벌어, 벌어야 되는 거야. 어머니가 아버지가 없나, 이 집이? 어, 어머니 돈 바쳐, 시어머니 며느리 돈, 돈 갖다 줘. 게다가 아침에는 또 이것도 해야 돼. 아침에는 밥도 해줘야 돼. 요리도 해줘야 돼. 이것도 해줘야 돼. 저거 만족도 시켜줘야 돼. 어, 성우 정말 어떻게 해. 오래 사이 글렀어, 넌. 글렀다, 야. 네, 여러분, 계속해서 또 다른 리뷰 이어질 테니까 슈퍼땡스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